안녕하세요. 천문해석학의 황원철입니다. 지금까지 아홉 개 행성인 태양, 달, 화성, 금성, 수성, 목성, 토성, 라후, 케투의 성질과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총 열두 개 하우스 성질에 관하여 강의하였는데, 이까지가 천문해석학의 일 단계가 됩니다. 행성에는 길한 행성과 흉한 행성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우스에도 길한 하우스, 흉한 하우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행성과 하우스가 강하면 길하고 반면에 약하면 흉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행성과 하우스가 강하고 약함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점을 파악을 할 수 있는 천문해석학의 이 단계로 인도 천문해석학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지금부터 강의하는 교육체계는 제가 인도에서 수많은 고전과 권위 있는 원서를 공부하면서 핵심적인 내용만을 뽑아서 정리한 매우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입니다. 행성의 힘세기를 알면 하우스의 힘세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이론으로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행성의 힘세기를 공부하고 나중에 하우스의 힘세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성의 힘세기를 파악하는 원칙에는 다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행성이 어떤 라시에 있는가. 두 번째는 행성이 어떤 하우스에 있는가. 세 번째는 하우스 로드가 어떤 라시와 하우스에 있는가. 네 번째는 행성이 어떤 행성과 컨정션 되어 있는가. 다섯 번째는 행성이 어떤 행성으로부터 aspect 받는가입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 원칙인 행성과 라시 관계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행성은 이미 설명하였으니 지금부터 라시와 각 라시의 이름을 설명하겠습니다. 이미 십오 강 강의 내용에서 강의했듯이 태양이 다니는 길, 즉 황도를 중심으로 하여 위아래로, 위로 구 도, 아래로 구 도 합하여 십팔 도 반지 모양의 띠를 조디악이라고 호칭합니다. 이 조디악을 열두 등분하여 열두 개의 구역으로 나누었고 이를 라시라고 칭합니다. 이, 그래서 열두 개의 구역에는 각각의 이름이 있습니다. 첫 번째 라시인 메사로부터 시계 방향으로 순차적으로 배정하면 버리샤바, 미투나, 까르카타카, 시마, 깐냐, 툴라, 브리스치카, 다누스, 마카라, 쿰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나가 됩니다. 용어와 위치는 암기하셔야 되겠습니다. 참조로 열두 개 라시의 호칭을 황도 십이 궁 그리고 사인에 배치하면 다음과 같은 호칭이 됩니다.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라시의 위치와 이름을 이해했으니 행성과 라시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인 자리입니다. 아홉 개 행성을 라시 차트의 주인 자리에 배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태양을 심하 자리에 배정한 후 시계 방향으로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순으로 라시에 배정합니다. 또한 달을 까르카타카, 약칭으로 까타카라고 이렇게도 부릅니다. 배정한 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순으로 라시에 배정합니다. 그래서 태양은 심하에서 주인자리가 되고 달은 까타카에서 주인자리가 됩니다. 수성은 미투나와 깐야에서 주인자리가 되고 금성은 버리샤바와 툴라 자리에서 주인자리가 되겠습니다. 화성은 메사와 브리스치카에서 주인자리가 됩니다. 목성은 미나와 다누스에서 주인자리가 되고 토성은 쿰바와 마카라 자리에서 주인자리입니다.
이처럼 태양이 주인 자리에 있으면 행성의 힘은 매우 강합니다. 하지만 그림자 행성인 라후와 케투는 주인 자리가 없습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차입니다. 행성이 아래의 특정한 라시에서는 가장 강한 힘이 되는데 이를 우차라고 부릅니다. 우차는 주인 자리보다 더욱 힘이 강합니다. 태양이 메사, 달이 브리샤바, 목성이 까타카, 수성이 깐냐, 토성이 툴라, 화성이 마카라, 금성이 미나에 있으면 우차가 됩니다. 참고로 라후와 케투는 우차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니차입니다. 니차는 우차로부터 백팔십 도 반대 방향에 있습니다. 니차에서는 행성의 힘이 매우 약한 힘이 됩니다. 토성이 메사, 화성이 까타카, 금성이 깐냐, 태양이 툴라, 달이 브리스치카, 목성이 마카라, 수성이 미나에 있으면 니차가 됩니다. 참고로 라후와 케투는 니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행성과 라시 간의 관계에서 행성이 우차에 있으면 가장 힘이 강하고 주인 자리에 있으면 힘이 강하고 행성이 니차에 있으면 매우 약하게 됩니다. 열두 개의 라시 이름과 위치, 주인자리, 우차, 니차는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내용이니 꼭 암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